저 시집 가요.
저희 오늘 결혼식인데 소감이 어떠세요?
졸린데.
오늘 얼마나 잤죠?
1시간이에요.
1시간 잤대요. 전 그래도 한 4시간 잤습니다. <laughs> 못생겼어. <laughs>
사돈 남마에서.
하나, 둘, 셋, 화이팅! 빨리 손으로. 하나, 둘, 셋, 화이팅!
와, 진짜 너무 졸리다.
It's a wedding. We're having a wedding. Everybody is attending. It's a wedding. We're celebrating.
아이, 좋아.
Everybody.
여기 아이. 그렇지. 아, 좋아요. 웃어요. 아, 여기. 그렇지. 여기. 시작. 그렇지. 됐어요. 네, 잘했어요. 그렇지. 신부님 이제. 그렇지. 쳐줘요, 신랑. 자, 신부 보면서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줘. 그렇지. 오케이, 됐어. 이제 나가요. 웃어줘, 친구들. 브이해, 브이해. 그렇지. 좋았어. 됐어.
까꿍!
됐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됐어요.
마음이 두근두근두근 너에게 한 두 걸음 다가갈게. 솔직히 내 맘을 맘맘 받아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받아요.
아니, 그걸 왜 줘? 다음은 신부가 신랑에게 반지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김경재 군과 신부 김채윤 양은 사랑하는 가족, 친지 및 친지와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가족, 친지, 이웃을 사랑하고.
네, 저희는 신랑 채은, 신부 채은이의 <laughs> 친구들이고요. 이렇게 뜻깊은 날에 저희가 축가를 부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음악 주세요.
지친 하루의 끝을 함께 해줄 사람이 We are celebrate you. 행복하길 바래. We are celebrate you. 두 손을 잡고서 항상 서로를 위하고 아픔을 함께하고 언제나 옆에 있으면 돼. We are celebrate you. 너와 너의 신부를 닮은 아이가 태어나 우리 둘의 아이들과 어울리게 되겠지. We'll celebrate you. We are celebrate you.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노래는 잘 못 부르지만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라!
멋있다!
네, 발랄하지 않은 얼굴에 발랄한 축가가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바랍니다.
어머니 한번 안아주세요. 자, 한번 안아주세요.
신부 부모님과 신랑 신부는 앞으로 한 가족이 되어 잘 살아보자라는 의미로 화이팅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정말 특별한 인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 행진만이 남았습니다. 양가 가족분들과 하객 여러분들의 축하 속에 새롭게 부부로 탄생한 신랑 신부가 걸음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셋 한번 던지자. 자, 하나, 둘, 셋. 오, 잘했어. 자, 서로 그 상태에서 밟았다, 야, 친구야. 자, 서로 그 상태에서 뽀뽀 한 번 해. 그치? 뽀뽀해. 동생들 박수 쳐. 그렇지. 잘했어.
이것으로 신랑 김경태.
여기는 뒤풀이 장소고요. 혹시 내 브이로그에 다들 나와도 되니? 한 잔 줄게 얘들아. 뭐 먹을래? 주종대로. 맥주?
아 진짜.
아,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짠짠짠짠짠.
건배제 한번 하고.
아, 웅아 많이 먹었다.
제가 경태 채윤을 선창하면 위하여 하겠습니다.
오케이.
경태 채윤!
예!
나이스! 야, 잘 살자!
설마 남겨주겠나?
에이.
야, 밑에서 받아서 맛있다. 맛있어서 먹는 것 같은데. 맛이 나쁘지 않을 거야.
비율은 딱 맞아.
좋아, 좋아. 많아서 그렇지, 많아.
세 번 이상. 아, 지금
지금 200잔? 아니 200잔 아니야. 나 어이가 없네.
오, 오.
오, 야,
어, 끝이야. 한 번 더.
번갈아 마시기?
오! 센스 있네.
아니, 그냥 받아줘. 흘리는 맞아, 받아줘.
김채윤, 김채윤, 김채윤,
김채윤.
야, 야,
야, 야, 야.
더 잘 먹어, 더 잘 먹어. 제일 잘 마셔, 제일.
야. 아, 다 먹었다.
야, 마무리해라.
봐봐, 비율은 최고야. 한 입만 더. 야.
아, 아내가 다 먹어.
야, 너 결혼 잘했다.
야, 너무 많이 먹어준다.
와.
야.
끝내, 끝내.
한 번 더.
아,
몇 번 들었어, 너 지금?
아!
Yes!
발표, 발표, 발표.
너무 아프다.
준비, 한다.
얘들아, 끝이지? 끝이지?
야, 근데 발바닥 때리는 것처럼 하고 엉덩이 때려. 야, 근데 울겠다, 야.
나 나무 누구했어?
너 여자친구가 바람 폈다 생각해. 얘랑.
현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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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세게 때려. 자기야, 자기야. 그래도 준섭이한테 맞는 거보단 낫잖아. 그냥 한 번에 끝내자. 내가 볼 땐 이 형아들이 쉽게 안 할 것 같아.